오. 하... 안녕하세요, 덕후아재 레이지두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스마트 줄자입니다. 이름은 파이. 베이글랩스라는 한국 스타트업이 만든 스마트 줄자입니다. 요새 스마트 줄자가 시장에 굉장히 많이 출시되어 있는데 이 파이가 다른 스마트 줄자와 다른 점은 바로 건강용, 헬스용 스마트 줄자라는 점입니다. 헬스용 스마트 기기 하면 딱 생각나는 게 이런 스마트 체중계인데, 아, 이 스마트 체중계는 체중에 중점을 뒀다면 이 파이는 인체 수치, 길이에 중점을 둔 스마트 헬스용 기기입니다. 건강에 있어서 체중도 중요하지만 인체의 각 수치도 중요하다고 해요. 특히 건강에는 복부둘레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. 아, 큰일이네. 자, 그럼 이 파이를 이용해서 제 몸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이 전용 앱인 파이핏을 까시면 됩니다. 저는 이미 깔았고요. 이 앱을 통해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앱을 까신 다음에 오른쪽 버튼으로 파이를 켜시고 그 다음에 왼쪽 버튼으로 단위를 설정합니다. 꾹 누르면 밀리미터, 인치, 센티미터 이렇게 변하는데 저는 센티미터로 하고 제 허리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앱에서 허리를 선택을 하고요. 일어나서 뒤에서 이렇게 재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아까 왼쪽 버튼을 살짝 눌러주면 바로 전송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체지방률이 삼십이 퍼센트가 나왔고요. 아, 복부비만율을 보려면 허리 및 엉덩이 수치가 필요하다고 하네요. 이미 허리는 쟀으니까 엉덩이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엉덩이를 누르시고 딱 여기 후크에 딱 걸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엉덩이 맞아? 딱 전송이 되면 제 엉덩이가 전송이 됐습니다. 그런 다음에 복부 비만율을 보면, 야, 나는 거의 일자구나. 생각보다는 괜찮게 나왔습니다. 과체중 나왔네. 과체중. 그리고 신체 부위 중에 기본값이 없는 것들은 자신이 만들어서 잴 수 있습니다. 머리 둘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플러스 한 다음에 머리. 머리가 나왔죠? 머리를 누르고 잽니다. 그런 다음에 싹 눌러줘요. 그래서 머리도 나왔습니다. 요 수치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, 그 해외 직구할 때 머리 사이즈 재는 게 있어요. 그럴 때 좀 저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 파이가 스마트 줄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책상이나 뭐 이런 스마트폰 길이 다 잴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계속 신체 부위만 얘기를 해드렸는데 다 가능하고 앱을 통해서 기록이 가능합니다. 제가 이 파이를 약 일주일 정도 썼는데, 사실 제가 이전에는 허리둘레를 재보거나 뭐 엉덩이 둘레를 재보거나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맨날 체중만 재고 그걸 기, 기반으로 뭐 체지방률이나 뭐 그런 것들이 나왔는데, 확실히 이 허리둘레를 재보니까 약간, 약간 경각심을 갖게 되더라고요. 그것도 매일매일 수치를 볼 수 있으니까. 어, 제가 이거 맨 처음에 그 쟀을 때 사실 충격 먹었는데, 앞으로는 이걸로 좀 허리둘레를 관심을 가지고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. 하, 허리둘레 큰일이네.